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도 여행과 관련된 영화들, 여행지에 관련한 영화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두 편을 가져왔습니다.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 파이어 사가 스토리, 그리고 프로포즈 데이, 이 두 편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두 편에선 영국의 에딘버러, 그리고 아이슬란드의 후사비크라고 하는 마을과 마지막으로 아일랜드 전역에 있는 아름다운 장소들을 비추고 있는 장면들이 많은 영화입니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영화 속 명소들 함께 알아보시죠.
Take this much shit, but it's up here.
It's not a shit!
Shit! Shit!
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영화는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 파이어 사가 스토리라고 하는 이천이십 년에 넷플릭스에서 개봉한 영화입니다. 어, 이 영화의 전체적인 틀은 유럽 최대의 뮤직 페스티벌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에 참가하기 위해서 아이슬란드의 시골 후사비크라고 하는 마을 출신의 라르스와 시그리드가 함께 축제가 열리는 영국 에딘버러로 떠나는 영화입니다. 일단 이 영화가 굉장히 웃겨요. 그러니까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를 동경했던 라르스와 시그리드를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보여주면서 이들의 평생 꿈이 이 축제에 선수 자격으로 참가하는 것이라는 그런 이제 열망을 보여주면서 이들의 꿈을 이루기 위한 그 과정이 보여지게 되는데, 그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뭐 배심원단이라든지
It says.
아니면 다른 선수단, 다른 나라의 선수단들을 보여주면서 그들 간의 상호작용을 아주 재밌게 풀어낸 그런 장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노래도 중간중간 굉장히 재밌는 노래들이 많이 나오고, 실제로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에 참가해서 우승이나 그에 준하는 어떤 인기를 얻은 실제 공연자들이 이 영화에 참석해서 한 번의 노래를 부르는 sing-along 장면도 등장하니까요. 볼거리도 좋고 영화 스토리도 재밌는 아주 가벼운 오락 영화라는 거 여러분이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This is wonderful.
I see you.
There you are.
일단 여기서 첫 번째로 등장하는 마을이 바로 이 후사비크라고 하는 마을인데요. 사실은 아이슬란드 북쪽에 있는 아주 아주 작은 마을이에요. 그래서 영화 안에 등장하는 장소들을 거의 다 걸어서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좁은 마을이고요. 어촌 마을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수입이 어업이나 관광업, 특히 여기서는 고래를 볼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고래 투어나 고래 박물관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국 사람들이 많이 거기를 갔을 때 고래 박물관이나 이제 고래 투어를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Beautiful Húsavík.
Yeah, I guess so.
그리고 이 후사비크의 거의 유일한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교회가 이제 영화에 등장하게 되는데, 이 장면에서는 라르스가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의 참가 자격을 얻는 예선전에 붙었다는 그 소식을 듣고 이 교회에 올라가서 종을 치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들과 함께 이 마을이 소개가 되고요. 마을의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조용하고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들이 가게 되는 곳은 영국의 에딘버러죠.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큰 도시이고 부자 동네다 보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후사비크와는 좀 비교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곳 전경이 아름다워요. 그래서 처음 차를 타고 빅토리아 길을 올라가는 장면부터 시작해서 시립천문대와 넬슨 기념탑이 있는 칼튼힐, 그리고 허브 빌딩까지 이런 굉장히 멋있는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건 이 영화가 사실은 어떤 아름다운 장소를 보여주는 영화는 아니다 보니까 좀 자세하게 묘사하고 지나가기보다는 중간중간에 섞어서 영화의 보는 맛을 더하는 양념 정도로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고 에딘버러의 유명한 관광지와 길들이 나온다 라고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의 거의 모든 나라들이 참가하는 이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가 올해에는 코로나 때문에 취소가 돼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만약에 대회가 제대로 개최가 됐다면 이 영화나 대회나 둘 다 엄청나게 흥행을 했을 텐데 말이죠. 어, 그럼에도 올여름 개봉한 코미디 영화 중에 수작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 파이어 사가 스토리였습니다.
Goodbye!
And and you guys have this great tradition that a woman can propose to a man on the twenty-ninth of February in a leap year.
Yeah?
Yeah.
That's the stupidest thing I've ever heard. <laughs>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이천십 년에 개봉한 프로포즈데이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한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전체적인 테마는 아일랜드에 존재하는 윤년에 관한 전통인데요. 윤년이 사 년마다 돌아올 때 이월 이십구일이 되면 여자가 프로포즈를 했을 때 남자가 무조건 받아줘야 된다는 그 전통을 들은 애나라고 하는 여자가 마침 남자친구가 있는 아일랜드 더블린으로 떠나게 되는 영화입니다. 그런데 더블린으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날씨 때문에 더블린의 정반대편에 있는 딩글이라는 마을에 불시착을 했고, 그 작은 마을의 바의 주인 데클랜이라고 하는 남자와 함께 아일랜드 곳곳에 명소들을 돌아다니면서 더블린으로 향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국 데클랜이랑 잘 돼요. 네, 포스터에도 나오는 것처럼 둘이 결국엔 사랑에 빠지게 되고요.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이 더블린으로 가기 위해서 들렸던 아일랜드 곳곳의 명소들을 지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next train leaves in two hours and forty-three minutes.
두 시간 반 동안이나 기차를 기다려야 되는 두 사람 앞에 높은 언덕에 큰 성이 하나 있습니다. 영화에선 이 성을 발리카버리 성이라는 이름으로 어, 등장을 시키지만 이건 사실 진짜 발리카버리 성이 아닙니다.
Ballycarbery.
실제 발리카버리는 이거고요. 저곳은 두나메스 성입니다. 네, 이렇게 사진만 봐서는 여기도 뭔가 영화랑 좀 달라 보이게 되는데 어, 성의 나머지 부분들이 사실은 씨지 처리한 부분이고요. 이 두나메스 성은 아일랜드의 국립기념물 중 하나로 손꼽히기도 합니다. 영화랑은 좀 다르지만 그래도 아일랜드의 손에 꼽히는 문화유산은 맞단 얘기죠.
The size of golf ball. Jesus!
결국 기차를 놓치고 그 다음날 갑자기 내리는 비를 피하기 위해서 들어간 곳이 다름 아닌 결혼식장이었습니다. 이 결혼식은 글렌달록에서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이 글렌달록이라는 곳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이곳은 두 개의 호수가 만나는 계곡인데요. 이곳은 사실 영화에 나오지 않았지만 수도원으로 좀 더 유명한 곳입니다. 육 세기에 수도원이 처음 생겨서 계속해서 발전한 곳이지만 영국의 침공을 받은 이후로 지금은 수도원 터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에서도 등장한 가장 유명한 이 글렌달록의 명소는 어퍼레이크라고 하는 호수일 것입니다. 두 개의 산이 호수를 감싸고 있고요. 정말 아름다운 광경이 펼쳐지죠. 어, 굉장히 신비로운 느낌을 가득 주는 이곳에서 두 주인공이 달 아래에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내면서 영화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Beautiful city. And I teen.
네, 다음 날 드디어 더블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애나와 데클랜은 한 공원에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데클랜이 자기의 과거 연애사를 진지하게 털어놓는 장면이 포착이 되는데요. 더블린의 도심 한가운데 있는 굉장히 네모반듯한 세인트 스테판 공원입니다. 영화 원스에서도 공원 입구가 잠깐 나왔고 그 옆에 이 공원의 이름을 딴 큰 쇼핑센터가 있을 정도로 더블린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잘 알려진 그런 공원이죠. 천팔백팔십 년부터 개장을 했던 이 국립공원은요, 지금은 굉장히 설계가 잘 되어 있어서 사람들의 공연들도 볼 수 있는 그런 공원입니다.
Where the hell are you going?
마지막으로 미국으로 돌아갔던 안나가 다시 아일랜드로 돌아와서 데클랜에게 청혼을 받는 이 장면, 바로 던 앵거스 절벽인데요. 높이 약 백 미터에 달하는 이 절벽은 아일랜드의 여러 절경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하나 설정과 다른 점이 있다면 어, 앞서 말씀드린 이 데클린이 살고 있는 딩글이라고 하는 마을은 아일랜드 본토에 붙어있는 마을이지만 이 던 앵거스 절벽은 거기서 조금 떨어진 이니시모어라고 하는 섬에 있는 장소입니다. 사실 딩글 마을의 풍경이라고 소개된 모든 장면들 역시 이 이니시모어 섬에서 촬영된 장면이라는 거 모르셨다면 하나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영화를 저희가 알아봤고요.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여행 영화가 있다면 저에게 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